트바로티 김호중의 생애 첫 팬미팅 무비 ‘그대, 고맙소'가 연장 상영을 확정했습니다. 영화진흥위원회 통합전산망 집계에 따르면 영화 ‘그대 고맙소’는 개봉 팔 일차인 지난 육 일 육만 육천 명, 십 일차에 총 누적 관객수 칠만 명에 육박했습니다. 연장 상영 결정과는 별개로 스크린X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극장을 찾아준 팬들에 대한 김호중의 감사 영상도 공개했습니다. ‘그대 고맙소’는 지난 사 일 누적 관람객 오만 구천 명을 돌파했을 때 이미 씨지브이 스크린X에서 개봉한 콘서트 실황 영화 중 역대 일 위에 해당하는 기록이어서 연장 상영이 확정된 김호중 흥행 파워가 어디까지 이어질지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개봉 후 포털 사이트의 관람 평점에서도 네이버와 다음 모두 구 점 오를 넘어서는 수치를 보이면서 관람 만족도 또한 매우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전국 씨지브이 극장에서 스크린X 버전과 투디 일반 버전으로 상영 중인 ‘그대 고맙소'가 연장 상영이 결정되면서 오는 이십 일까지 상영되며 새로운 이벤트도 추가로 진행됩니다.
반응이 센 뉴스 씨비씨.